자, 무떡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 일단 뒤에 배경을 보시면 저번에 가져온 리소스팩입니다. 제가 이걸 왜 다시 가져왔을까요? 저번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크리스마스 우려먹기는 끝나지 않았다, 다음 영상이 마지막이다, 이 말을 했었는데 오늘 바로 그 영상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크리스마스 리소스팩들 있죠. 원래 shader를 제가 소개했던 거에 넣으려 했거든요. 근데 그 오류를 도저히 내가 고칠 수가 없어. 그 댓글로 하는 법을 남겨주셨는데 어우, 나는 컴퓨터를 몰라서 뭔 말인지 모르겠고, 이 모든 걸 다 합쳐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겁니다. 근데 그냥 만들면 또 재미없죠? 제 요즘 컨텐츠 중에 가장 인기 있던 게 뭐냐 하면 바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명령어를 했던 거거든요. 아니 그게 조회수도 잘 나왔고, 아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그런지 구독자도 많이 늘었어, 그거 덕분에. 어. 그래서 한 번만 더 우려먹자. <laughs> 챗지피티 고맙다. 다 합쳐서 정리하자면 제가 앞서 소개했던 리소스팩과 지금 눈에 보이시는 shader 그리고 챗지피티까지 합쳐서 모든 것을 동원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겁니다. 예. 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제가 모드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소개를 안 드려갖고, 예. 뭐 건축 모드라고는 하는데 이게 참 편리하더라고요. 어, 이 정도면 됐어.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면 딱 예쁘겠죠? 제가 지형을 찾아놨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이라이트인 챗지피티를 켜봅시다. 예, 가져왔고요. 일단은 물어봐야겠죠, 저번처럼. 혹시 마인크래프트 맵도 만들어주니? 오, 마인크래프트 맵은 일단 제작은 안 해줘. 아, 이건 알아. 어쩔 수 없어. 마크랑 연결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조금 아이디어랑 건축 방법을 알려준대. 그래서 한번 일단 중세성을 해볼게요. 중세성 만들고 싶어. 오, 아이디어 알려줘. 일단 기본 구조랑 재료 선택, 건축 과정, 장식 추가, 추가 팁 이런 거 알려주네. 오, 그러면 한번 시각 자료가 있으면 좋겠다고 해보자. 시각 자료가 있었으면 좋겠어. 오, 아 이거 딴 사람들이 만든 거. 아, 이거는 아, 표절 논란이 돼, 안 돼. 그러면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로 가봅시다. 그럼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싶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는 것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즐거운 프로젝트입니다. 아래는 크리스마스 트리 제작 가이드입니다. 뭐 아까랑 똑같이 말해주죠. 재료 준비, 트리 기본 구조, 트리 장식, 추가 요소. 어, 이거 알려주는데 시각 자료가 필요하니까. 아, 근데 크리스마스 트리 하면 솔까 판타지 아니겠냐? <laughs> 판타지. 오, 야, 그림 잘 그렸다. 야, 근데 이거 마크가 아니잖아. <laughs> 건축 시각 자료가 필요해. 어. 자, 마인크래프트에서 건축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각 자료는 아래 방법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이미지를 줘. 어, 너가 그려줘. 이야, 아 근데 이거 <laughs> 마크로 되는 게 맞냐? 한번 이걸로 해봅시다. 예. 제가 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해볼게요.
여기 일단, 아 근데 저게 되나? 아 잠깐만, 이게 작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여기 너무 작다. 어디 공간 있는데 없어? 왜 이렇게 빡빡해 다. 아 솔직히 산 옆에 만들고 싶은데? 그래야 약간 예쁘고 멋진데. 여기 할까 여기? 여기 또 이제 이걸로 밀어버리면 돼. 뭐 어찌저찌 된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면 됐다. 여기서 일단 바닥이 되는 둥근 원을 깔아줘야 돼요. 여기서 크기를 얼마나 할까? 한 삼십삼? 삼십오? 바닥을 일단 돌로 할게요. 딱 가운데니까 여기 중심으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쌓아 올릴게요. 요 정도 크기면 딱 적당한가? 이렇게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트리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여기서 내가 이제 세부적으로 건축만 하면 돼요. 여기서 아래 이제 아래 나무로 돼 있고 물이 채워져 있거든요. 일단 나무로 합시다. 가뭄이 나무가 낫죠? 그냥 뭐 대충 채워줍시다. 아 근데 저게 그림으로 예쁘잖아. 마크로 갖고 오면 엄청 대규모 건축물이 아닌 이상 그렇게 예쁘진 않을 것 같아. 오, 벌써부터 느낌이 있는데? 테두리 한 번씩 더 감쌉시다. 오케이. 이러고 아래 물은 나중에 할게요. 다음 다리가 있거든요. 다리를 만들어 줍시다. 가문비 나무로 한 요쯤? 요쯤 다리 만들어 줄게요. 하나. 음, 다리 만들었고 기둥이 있죠. 기둥은 아래는 돌 같고 위에는 나무 같거든? 매끄러운 돌로. 아 그냥 처음부터 껍질 벗긴 거 할걸. 야, 껍질 벗긴 게 더 잘 맞아 보이는데? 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거 하자 그냥. 어. 이렇게 양쪽에 네 개 더 만들고 테두리에 하나씩 만들고, 일단 사방으로 설치를 해봤거든요? 어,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기둥 하나 세워주고 딱 여기, 여기가 오케이. 오, 일 층만 했는데도 약간 분위기가 있어. 야, 근데 이거 노가다 해야 된다는 거네. 아, 아 오래 안 걸릴 것 같아. 한번 끝까지 해보고 올게요. 여러분들은 배속으로 빠르게 보고 오십시오. 갑니다.
오, 괜찮아 괜찮아. 거의 다 만들었어 지금. 여기서 지금 파란색으로 빛나는 게 뭐가 있을까? 어, 잠깐만. 그래! 개구리불 초록색. 아, 개구리불 파란색은 없냐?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럼 아쉬운 대로 일단 이걸로 해봅시다. 파란색이 제일 가까운 색이니까. 여기서 부속으로 조금씩 꾸며주면 되는데, 이 리소스팩의 장점이죠. 내가 소개했던 것 중에 예뻤던 게 일단 셜커 상자, 양초 같은 것도 설치하면 예쁠 것 같아. 자연 블럭에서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자. 기능 블럭은 랜턴이, 그리고 화분. 어, 이 정도면 됐다. 이게 제일 최선이다. 야, 그래도 잘 만들어졌는데 이 정도면? 한 밤으로 봐볼까요? Time set midnight. Wow. 여러분, 이게 챗지피티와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여러분. 와, 이번 연도 크리스마스 트리 만족스러운데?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 한번 그거 해볼까? command로 틱을 한번 좀 빠르게 해보자. 오, 와, 씨. <laughs> 와, 이게 게임이지. 시간 가속, 와, 너무 예쁘다. 와, 눈 오면서 딱 바뀌는 거 진짜 예쁘다. 자, 슬슬 마무리할까요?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자, 오늘 해본 컨텐츠는 약간의 제가 빌드업을 준비했었는데, 아, 귀차니즘으로 많이 못 올려서 조금 아쉽고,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구독자 천 명이 소박한 목표라고 하던데, 아, 누군가에겐 소박한 목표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아직 엄청 높은 목표예요. 아직 칠백 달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천 명이 되게 도와주신다면 그땐 제가 또 뭐 여러분들께 뭘 드릴 수도 있고 더 열심히 할 수도 있고, 예. 어쨌든 지금까지 무떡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